뒷바퀴를 돌려주면 굉장히 짧게, 저 E클래스보다 더 짧지? E클래스보다 더 짧아. E클래스보다 한 차선을 적게 돕니다. 뭐 한국은 방지턱의 나라잖아요. 방지턱을 정말 부드럽게 넘어요. 제네시스는 한국에 최적화가 잘 돼 있어요. 오! 끝내준다. 브레이크 밟고 뭐 가속페달 밟고 이런 필요도 없어. 야. 자, G90 풀체인지 모델, 일단 사진보다 실물이 낮고 굉장히 넓고 길어요. 그리고 보닛 같은 경우는 낮고요. 제네시스가 강조한 이 clamshell 타입도 자동차가 워낙 크다 보니까 이 clamshell 타입이 더 도드라지는 것 같고 더 매끈하게 느껴집니다. 그리고 이 보닛은 전부 알루미늄으로 제작이 됐고요. 커다란 보닛을 만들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많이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제네시스가 후발주자기도 하고 G90이랑 자동차가 뭐 S클래스나 칠 시리즈를 따라잡아야 되는 모델이잖아요. 그래서 그들보다 더 나은 신기술들을 넣어야 되는데, 얇은 헤드램프, 정말 이 S클래스나 칠 시리즈에서도 볼 수 없었던 기술이에요. 헤드램프를 얇게 만드는 게 진짜 어렵거든요. 비용도 많이 들고, 이 얇은 램프 안에 상향등, 전조등, 방향지시등 뭐 전부 다 들어가 있습니다. 가까이서 보면 이 엘이디 램프가 굉장히 촘촘하게 쪼개져 있는 모듈들이 있거든요. 전조등, 하향등 역할을 하고요. 그리고 방향지시등까지 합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보면 이 매끈하게 생긴 램프가 있는데, 매끈하게 생긴 엘이디 램프는 이제 상향등이에요. 방향지시등을 켜게 되면 순차적으로 불이 들어오는 건 아니지만 한 칸 띄고 한 칸씩 불이 들어옵니다. 그리고 끝에 쪽에는 불이 선명히 들어오고 펜더 쪽에도 이제 불이 들어오게 돼요. 자, 그리고 그릴은 이제 이중으로 돼 있거든요. 이게 멀리서 봐도 굉장히 이 입체감이 느껴질 정도로 이 격자 무늬가 서로 얽혀져 있는 타입입니다. 아래쪽 레이더 패널 같은 경우는 한쪽은 가짜입니다. 이게 대칭을 만들어 놓기 위해서 일부러 이렇게 디자인적 요소를 심어 놓았다고 하고, 이 롱 휠베이스 모델 같은 경우는 아래쪽 디자인이 사뭇 달라요. 그래서 그런 차이들이 있습니다. 차가 굉장히 길지만 이 후륜구동 특성상 overhang은 상당히 짧아서 비율적으로 꽤 예뻐 보이기도 합니다. 휠은 이십 인치 휠이 적용이 되어 있고, 이 사륜구동 모델, 후륜조향 모델을 함께 선택하게 되면 앞쪽에는 이사오 사오, 뒤는 이칠오 사공 사이즈의 타이어가 장착이 됩니다. 옆모습의 특징 중에 하나는 이렇게 솟아 나오는 도어 핸들일 것 같아요. 메르세데스 벤츠 S클래스도 이런 식으로 쓰고 있고, 네, S클래스도 메르세데스 벤츠라고 이렇게 새겨 놓았는데 G90 같은 경우도 제네시스라고 새겨진 부분도 있고요. 크롬 처리도 해놨고요. 도어의 옆면 같은 경우도 굴곡이 상당히 부드러운 편이거든요. 사실 이런 부분도 S클래스를 어느 정도는 많이 벤치마킹을 한 느낌이에요. 문은 이렇게 자동으로 닫히기도 하고요. 이게 모터가 들어가 있다 보니까 직접 손으로 닫게 되면 좀 저항이 어느 정도는 있어요. 그래서 이 네모난 부분을 누르게 되면 이렇게 모터가 자동으로 또 닫아주기도 하고요. 그리고 롱 휠베이스 모델 같은 경우는 이 필러 부분까지도 크롬으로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런 부분이 살짝 특징이기도 하고, 예전 롱 휠베이스는 이 필러가 굉장히 길었잖아요. 근데 지금은 필러는 그대로 냅두고 이 문짝이 조금 더 길어졌습니다. 굉장히 두툼한 C필러를 가지고 있고 이 끝에 부분의 유리도 다시 부활을 했습니다. 이 캐릭터 라인 같은 경우도 두 줄로 굵게 잡혀져 있고, 한쪽은 조금 떨어지는 라인, 그리고 한쪽은 솟아오르는 라인을 가지고 있는데, 보통 클래식한 대형 세단들이 뒷부분에 안정감을 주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라인을 살짝 낮춰놓는데 그런 요소까지도 담겨져 있습니다. 제가 오늘 얇은 헤드램프도 그렇고 뒷모습을 보면서 느낀 건데, 요즘 테일 램프 같은 경우는 한 줄로 좌우를 잇는 디자인이 특징이잖아요. 근데 제네시스는 두 줄을 하면서 이 얇지만 굉장히 선명한 두 줄이 그어졌어요. 근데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지금은 이제 한 줄로 긋는 디자인이 유행이기 때문에 누가 먼저 했는지, 누구의 정통성을 가지고 있는지 알기가 어려워졌어요. 근데 제네시스는 거기 한 줄 더 했을 뿐인데 지금 이런 디자인은 아무도 하고 있지 않단 말이에요. 그래서 두 줄은 진짜 완전히 제네시스 거가 된 거죠. 그래서 그거 보면서 아, 디자인적으로 정말 노력을 많이 했구나, 고심을 많이 했구나, 이런 것들이 느껴졌습니다. 이 웰컴 라이트도 화려하게 빛날 뿐더러 램프 구성도 선명하게 만들어 놨어요. 그리고 좀 약간 엇갈리게 사선으로 만들어 놓은 것도 특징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머플러 같은 경우는 지금 김이 나오는 걸 보시면 아시겠지만 진짜 머플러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저는 G 구십이 처음 공개됐을 때 중후한 느낌들이 많이 없어서 아쉬웠어요. 제네시스는 그런 느낌보다는 하이테크 이미지를 좀 강조했다고 많이 얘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특히 뒷모습에서 그런 느낌들이 강조가 많이 되고 있고 스포티한 느낌까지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휠 같은 경우도 중후한 느낌을 가진 휠이 없습니다. 상당히 스포티하고 파격적인 디자인을 가지고 있고, 롱 휠베이스 모델도 마이바흐가 가지고 있는 그 깡통 휠 있잖아요. 그거를 훨씬 더 하이테크 이미지로 바꿔놓은 느낌이었거든요. 어쨌든 개인적으로는 좀 아쉬운 느낌도 있지만 제네시스 G 구십이 추구하는 바가 미래지향적이고 하이테크라는 의미에서는 꽤 걸맞는 디자인인 것 같습니다. 잠깐만, 설마 하이테크 자동차가 무선으로 카플레이가 안 되진 않겠지? 무선으로 카플레이가 안 되진 않겠지? 전원 연결됐는데. 블루투스를 연결하면 카플레이가 지원되는 차들은 카플레이가 뜨거든요. 블루투스 연결은 뭐 당연히 되는데 카플레이가 자동으로 연결은 안 되네요. 자, 그래도 무선 충전 시스템 같은 경우는 마련이 돼 있고요. 개인적으로 아까 뒷좌석은 디자인도 상당히 예쁘고 아늑하고 고급스러움도 잘 느껴졌었는데 앞좌석은 살짝 의아한 부분들도 있습니다. 디자인이 엄청나게 심플한 것 같진 않아요. 돌기 같은 것도 있죠. 왼쪽은 트렁크를 열고 닫는 버튼. 근데 이 버튼은 이 차에서는 꽤 중요해요. 사장님 모시고 골프장 가는 거에 최적화가 돼 있기 때문에 트렁크를 자주 열고 닫아야 되거든요. 이 디스플레이의 조명 밝기 조절, 이 버튼이 여기 놓였단 말이에요. 굉장히 눈에 잘 띄는 곳에. 근데 심지어 조작감도 그렇게 좋지가 않은 편이고, 이게 굳이 이렇게 튀어나와 있어야 되는지는 모르겠어요. 아마 브이아이피가 뒷좌석에서 누워서 잠을 잘 때 이 빛이 너무 밝으면 못 잘 수도 있으니까 이걸로 빠르게 줄여라, 뭐 그런 의미로밖에 생각할 수가 없습니다. 근데 아무래도 아무리 그렇다고 하더라도 이 중요한 위치에 있을 메뉴는 아닌 것 같아요. 이 지브이육십에서도 이런 원형 디자인이 적용이 돼 있었습니다. 이렇게 터치로 공조 시스템을 설정하는 것도 동일한데 지브이육십은 이게 조금 작아서 귀여웠거든요. 그리고 지브이육십의 디자인 컨셉이 타원이었기 때문에 잘 어울렸는데 이 지구십과 이 타원형 컨셉의 공조 시스템 그리고 메뉴 버튼들이 디자인이 잘 어울리는 것 같진 않아요. 물론 이 타원형을 어느 정도 테마로 곳곳에 쓰기도 했거든요. 스피커 그릴이나 알앤디도 약간 타원형이고 창문 조절하는 부분도 타원형으로 디자인되어 있고 타원형이 많이 적용되긴 했는데 타원과 이 날카롭고 하이테크한 지구공의 이미지와는 좀 대조되는 것 같아서 잘 어울리는 것 같지가 않습니다. 테일 램프 엄청나게 날카롭고 헤드램프도 얇게 두 줄로 쫙 가 있잖아요. 이 두 줄 디자인을 실내에도 많이 넣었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메뉴들은 굉장히 잘 만들었어요. 실제로 금속을 많이 사용하기도 했고 크롬 도금도 꼼꼼하게 잘 처리를 해놨습니다. 그리고 이런 소재는 뭐 말할 것도 없어요. 플라스틱이 사용된 부분도 그렇게 많지가 않고 플라스틱을 한번 우레탄 같은 걸로 덮어놓은 소재들이 많이 사용됐고요. 뭐 이, 이 부분도 지금 가죽이 덮여져 있고 컵홀더 정도만 그냥 플라스틱이 노출되어 있고 나머지는 플라스틱이 그냥 노출되어 있는 부분도 없어요. 저는 이 에어 서스펜션을 별도로 조절하는 버튼이 없는 줄 알았는데 살펴보니까 이 왼쪽에 있습니다. 왼쪽에 버튼이 있어서 누르면 차량 높이를 높일 수 있고 낮추는 것까지 가능해요. 보통까지 있고 분명히 빠른 속도로 달리게 되면 낮음까지도 갈 겁니다. 하, 뱅앤올룹슨 사운드 시스템, 뱅앤올룹슨 사운드 시스템에 공을 좀 많이 들였습니다. 그래서 예전에 아우디 고급차 타면은 이렇게 올라오는 트위터, 그게 그대로 들어갔어요. 디자인은 이 지구공에 맞춰서 또 새롭게 디자인이 돼 있고요. 총 스물세 개의 스피커가 들어가 있다고 하고 이 음향 시스템 같은 경우도 이 아이알 방식이 도입이 돼 있고요. 뱅앤올룹슨 특유의 베오소닉 시스템까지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같은 음악을 듣더라도 편안하게 들을 거냐, 활동적으로 들을 거냐, 밝으냐, 따뜻하냐 이런 것들 설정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큐를 만져서 톤을 바꿔주는 시스템까지도 있는 거죠. 보스톤 심포니홀의 음장감을 구현하는데 이 아이알 기능 같은 경우는 무선 업데이트를 통해서 다른 곳도 추가가 된다고 합니다. 추후에요. 자, 노래를 하나 들어보면 제 노래입니다. 그리고 일반 모드, 심포니홀 모드, 홈오디오 이게 전부 바꿀 수가 있어요. 이것도 그 에코가 있네. 볼보가 사용하는 것보다 훨씬 심하네. 그 예테보리에 있는 그 홀보다 보스턴 심포니홀이 자체적으로 에코가 더 큰가 봐요.
자, 이 뱅앤올룹슨 사운드 시스템은 저희가 조만간 굉장히 면밀하게 분석을 할 겁니다. 그때 영상을 다시 한번 만들고요. 네, 주행 모드가 신기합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에코, 컴포트, 스포츠가 있고 그 다음에 스마트 모드가 있어요. 이 스마트 모드에는 케이 나인에도 들어가 있었던 전방 예측 변속 시스템이 있어요. 내비게이션 데이터를 기반으로 스스로 변속을 알맞게 해준다는 거죠. 이렇게 과속 카메라가 있거나 뭐 내리막, 방지턱이 있는 곳에서는 기어 단수를 낮춰서 엔진 브레이크를 걸어주기도 하고, 효율적인 주행이 필요한 곳에서는 기어를 계속 높여서 효율을 더 높여주는 그런 기능까지도 있습니다. 이것까지는 뭐 기본적으로 있었던 기능이고, 이 별도로 조작을 하게 되면 쇼퍼 모드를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이 쇼퍼 모드는 뒷좌석 승차감을 중요시하는 세팅이고요. 뒷좌석 승차감을 위해서 이 브레이크 같은 경우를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브레이크를 컴포트, 스포츠, 쇼퍼 이런 식으로 설정을 해 놓을 수가 있어요. 서스펜션까지는 영향을 주는 것 같진 않고, 제동을 운전자가 어떤 스타일로 제동을 하는지에 따라서 좀 학습을 하고 그거에 맞춰서 부드러운 승차감을 가질 수 있도록 만들어 준다고 합니다. 서스펜션은 승차감을 좋게 만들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노력을 하는데, 일단 높낮이 조절이 조금 자유로워졌습니다. 상품 담당하시는 분이 이 쓰리 챔버 에어 서스펜션을 설명하더라고요. 저는 쓰리 챔버는 아닐 줄 알았는데 그냥 멀티 챔버라고 하길래 투 챔버 에어 서스펜션일 줄 알았는데, 메르세데스 벤츠 S클래스나 포르쉐, 벤틀리가 사용하는 쓰리 챔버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방식이 동일한 거고 또 같은 제품을 쓰는 건 아닐 거예요. 자, 이렇게 내리막을 내려갈 때 에어 서스펜션이 앞쪽을 살짝 들어주는 거예요. 엄청나게 높게까지 들어주진 못하지만 그래도 적당히 앞쪽 바퀴를 높여주면서 좀 수평을 유지하게끔 그렇게 노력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내비게이션 기반 그리고 전방 카메라를 통해서 감쇄력을 시시각각 다르게 해주고요. 물론 속도에 따라서 주행 모드에 따라서도 다르게 해줍니다. 고속으로 달릴 때는 차를 조금 더 낮춰주고, 방지턱을 만날 때는 미리미리 차를 들어주기도 하고요. 이 뒷좌석과 앞좌석의 승차감 차이가 꽤 큰 편이에요. 개인적으로는 뒷좌석이 승차감이 훨씬 더 나은 것 같습니다. 앞좌석은 이 에어 서스펜션이 적용돼 있지만 대형차가 보여주는 약간의 부드러움, 대형차 특유의 이런 부드러움이 좀 크게 남아 있어요. 그래서 울렁이는 느낌을 가지고 있습니다. 뒷좌석에서는 굉장히 탄탄하면서도 부드럽게 잡아줬는데 이 운전석 이 앞쪽 공간은 살짝 자동차가 앞으로 눌리는 느낌, 이런 하중 이동이 어느 정도는 느껴져요. 근데 뒷좌석에서는 오히려 그런 느낌이 없고 차가 안정적이고 포근한 느낌이 있었거든요. 어느 정도 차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도로 포장이 굉장히 안 좋은 곳을 지날 때도 승차감을 유지하기 위해서 이 서스펜션이 굉장히 노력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 전세대 모델이죠. 이 g 구십 페이스리프트 모델 같은 경우는 비엠더블유의 대형차 느낌들이 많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 신형 G90 같은 경우는 이 S클래스 느낌이 많이 있습니다. 실제로 이 주행 감각뿐만 아니라 디자인에 있어서도 S클래스를 벤치마킹한 부분도 많이 있거든요. 이 주행 성능, 이 주행 느낌은 진짜 S클래스랑 비슷해요. 스포츠 모드로 바뀌었을 때 느낌도 비슷합니다. 네, 예전에 저희 회사차로 S클래스를 오랫동안 가지고 있었는데 에이엠지 모델이었거든요. 육십삼 에이엠지였는데 저는 그 모델의 승차감도 좀 물렁한 편이라고 느껴져서 언제나 스포츠 모드로 다녔단 말이에요. 아니면 individual 모드로 서스펜션을 스포츠로 바꿔놓든가. 신형 S클래스도 시승을 할 때 저는 운전석에서는 일단 스포츠 모드가 승차감이 제일 좋았어요. G90도 마찬가지입니다. 일단 에코, 컴포트, 스포츠, 그리고 chauffeur, 스마트 주행 모드에 따른 승차감 변화가 꽤 큰 편이고요. 그거에 따른 반응도 빠르게 달라집니다. 스포츠 모드로 놓게 되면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더 안정감도 느껴지고 이 푹신한 느낌이 쫙 사라지거든요. 저는 개인적으로 스포츠 모드가 더 좋은 것 같은데 뒷좌석에서는 애초에 컴포트 모드나 chauffeur 모드에서도 꽤 단단하게 잡아준다고 느껴졌거든요. 그래서 스포츠 모드를 놓게 되면 굉장히 단단하다고 느껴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 스포츠 모드에서는 active sound generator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소리도 들을 수가 있어요. generator를 사용한 엔진 소리도 예쁘게 잘 다듬어 놓은 편이고요. 이 삼 점 오 리터 터보 엔진이 반응성이 꽤 좋아요. 네, 그리고 확실히 이 후륜 조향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굉장히 긴 차체를 가지고 있지만 이 차선 변경하는 거나 방향 전환이 꽤 재빨라요. 이 후륜 조향이라는 게 없어도 되긴 해요. 지금까지 백 년 동안 후륜 조향 없이 자동차를 잘 탔잖아요. 근데 있던 차를 타게 되면 없는 차를 타면 굉장히 답답합니다. 특히 이렇게 큰 차라면 후륜 조향이 있는 자동차를 타다가 없는 자동차를 타게 되면 그 차이가 명확하게 느껴지실 거예요. 뭐 유턴을 하거나 주차를 하거나 이런 상황뿐만 아니라 도심에서 가벼운 좌회전이나 우회전을 할 때도 이 사뭇 느낌이 달라요. 국내 제조사의 플래그십 세단은 사실 존재만으로도 판매가 잘 돼요. 뭐 예전 같은 경우만 해도 현대차와 쌍용차가 이 플래그십 세단의 양강 구도를 설정했었는데, 이제 쌍용차는 더 이상 세단을 만들지 않고 앞으로 차도 만들 수 있을지 없을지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어쨌든 경쟁 모델이 없단 말이에요. 네, 물론 오랜 역사를 가지고 있고 명성이 자자한 플래그십 세단들은 많아요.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우리나라 기업의 간부들은 우리나라 차를 타야 된다라는 강박 아닌 강박이 분명히 있어요. 그래서 차의 품질을 떠나서 그냥 있으면 삽니다. 아마 제네시스란 브랜드를 이렇게 독립적으로 끌고 왔을 때 그런 뒷받침이 큰 원동력이 됐던 건 분명합니다. 만들어 놓으면 대기업들에서 이 차를 계속 사가니까. 그리고 매년 임원들은 승진이 되기 때문에 연식 변경 모델도 꼬박꼬박 판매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예전에는 기술력이 부족했을 수도 있고 기술에 대한 투자도 적었을 수도 있고 감히 X가, 감히 이큐 나인헌드레드가 S클래스 칠 시리즈와 비교된다고? 이런 느낌이었는데, 이 제네시스도 이제는 한국에서만 노는 그 우물안 개구리 같은 럭셔리가 아니라 정말 전 세계 시장에서 독일의 명차와 그리고 일본의 정교한 자동차들과 경쟁을 펼쳐야 되는 이 글로벌 럭셔리를 꿈꾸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특히나 이 브랜드의 모든 것을 설명해 줄 수 있는, 브랜드를 대변해 줄 수 있는 이런 플래그십 세단을 만들 때는 다른 차를 만들 때보다 훨씬 더 고민하고 이 시작점이나 마음가짐 자체도 다른 것 같아요. 그리고 그런 고민들, 그런 연구의 결과들이 이 신형 G 구십에 고스란히 담겨져 있는 것 같습니다. 제네시스 G90 풀체인지 모델, 저희가 정말 이 차로 하고 싶은 게 많아요. 일단 뱅앤올룹슨 사운드 시스템도 더 면밀하게 살펴볼 거고요. 제가 리뷰하면서 계속 얘기했었던 이 독일의 프리미엄 세단, 이런 차들과도 비교를 해보고 싶습니다. 오늘 시승은 좀 짧긴 짧았는데 다음에 바로 시승차를 섭외해서 여러 가지 영상을 한번 찍어볼게요.